네, 안녕하십니까. 어, 이번 시간에 조금 재밌는 얘기를 좀 해보고자 합니다. 어, 우리가 이제 주식시장에서 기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 기법이 뭐 혹한 말로는 뭐 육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 뭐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 확률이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한번 기법 같은 걸 만들어 보시거나 여러 가지를 해보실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확률이 높음에도 불구하고 왜 수익이 잘 나지 않을까에 대한 고심이 좀 있었습니다. 저도 있었고, 그래서 그 부분을 어, 이번에는 확률적 통계를 통해서 좀 쉽게 좀 설명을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그래서 뭐 확률적 통계라는 게 뭐 고등학교 수학에서 나오는 거 어려운 것이 아니라 단순히 두 가지만 가지고 제가 한번 이야기를 풀어 나가보자 합니다. 어, 이 개념을 좀 알게 되면은 주식을 어떻게 접근해야 되는지, 그리고 분할 매수가 왜 중요한지, 그리고 분할 매수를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조금 실마리가 풀릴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보통 제가 한번 예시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 좀 예시가 적절할지 모르겠지만은 우리가 하루에 세 끼를 먹습니다. 아침, 점심, 어, 저녁을 먹습니다. 근데 다들 아시다시피 아침을 엄청 많이 먹으면요, 어, 점심에는 조금, 조금 먹죠. 대부분 조금 먹죠. 근데 많이 먹을 수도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아침도 많이 먹고 점심도 많이 먹으면 저녁을 굶거나 아니면 조금 먹거나 아니면 예전보다 조금 점심보다 덜 먹을 확률이 높, 높죠. 이처럼 내가 이전의 사건에 대해서 뭔가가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면은 이거 독립과 종속이 있는데 이 종속됐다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그쵸? 예, 종속됐다. 그러니까 결과적으로 내가 아침에 많이 먹으면 점심에도 많이 먹는 게 아니에요. 그쵸? 내가 아침에 많이 먹으면 점심에 적을 먹을, 적게 먹을 확률이 커요. 그건 왜 그렇죠? 어, 아침에 이미 한번 먹었던 그 사건에 대해서 어, 확률적으로 연관이 있기 때문에 이제 적게 먹는 거죠. 여러분 이거 잘 아셔야 되는데, 자, 그러면은 우리 동전 뒤집기를 합니다. 동전 뒤집기를 했을 때 어, 이, 확률은 이분의 일이죠. 앞면이 나올 확률은 이분의 일입니다. 그러면 동전을 뒤집었습니다. 확률 이분의 일. 또 동전을 뒤집습니다. 확률 이분의 일입니다. 그 앞에 처음에 내가 던졌을 때의 확률보다 어, 뒤의 확률이 다릅니까? 똑같죠. 왜냐면 앞에에 영향을 미치지 않았기 때문에. 이해가 되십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우리가 보통 흔히 말하는 동전 뒤집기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 사실은 주식시장에서는 동전, 동전 뒤집기가 아닙니다. 이 밥 먹는 거랑 똑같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면 어, 주식시장에서 이 주식을 투자할 때의 포인트는 이 종속 종속적인 것이 아니, 아니, 독립적인 것이 아니라 이 바로 종속적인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승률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도 어, 수익을 크게 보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자, 왜냐? 만약에 이게, 어, 독립적이라면은 내가 확률이 팔십 퍼센트죠? 영 점 팔입니다. 그러면은 영 점 팔을 계속 팔십 퍼센트 확률로 계속 투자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나는 돈을 벌 수밖에 없어요. 왜? 어, 독립변수니까. 그쵸? 독립변인입니다. 독립. 근데 그게 아니라 이게 종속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왜냐면 내 투자금이 각 종목에다 분산 투자를 한다 하더라도 그 종목들이 어, 팔십 퍼센트 확률이면 이십 퍼센트는 손실을 보고, 어, 팔십 퍼센트는 땁니다. 그쵸? 그 확률이 백 퍼센트가 아니기 때문에 그 앞에서 나왔던 투자금이, 어, 확대가 되던 축소가 되건, 즉 아침을 많이 먹던지 적게 먹던지가 결정이 나죠. 그러면 그 결정된 것이 그 다음 점심입니다. 다음 또 다른 종목을 매매했을 때에 영향이 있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어, 아침, 점심, 저녁에서 이 사이클을 많이 반복하면 반복할수록 실제로 내 수익률은, 승률은 팔십 퍼센트가 아니라 점점점 줄어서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이거는 뭐 수식을 통해서 여러 가지 설명을 할 필요가 있겠지만은 그건 사실 중요한 것은 아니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전제 조건 중에 하나는 종목이 다르다는 겁니다. 내가 어떤 종목을 매매를 할 때, 매수를 할 때 그 매수의 승률이 팔십 퍼센트인데 그 승률의 팔십 퍼센트가 다른 종목을 계속 매수한다면 그 팔십 퍼센트가 유효한 것인가 아닌 것인가에 대한 건데, 단순히 내가 그 종목이 오른다 떨어진다를 맞추는 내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그, 그것은 독립이 맞습니다. 하지만 내 투자 자금에 유한한 투자 자금을 가지고, 어, 종목을 팔십 퍼센트 확률로 투자를 하기 때문에 그거는, 어, 이미 앞에 일어난 사건에 대해서 영향을 끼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결국에는 확률은 다시 오십 퍼센트로 수렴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단, 단적인 예로요. 우리가 수익을 많이 보게 되면은 그 다음 매매를 할 때는 좀 더 신중하게 하는 경향이 있죠. 그리고 손실을 많이 보는 경우에는 오히려, 어, 과감하게 투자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확률이 점점 낮은 쪽으로, 어, 부익부 빈익빈이라고, 수익이 많이 본 사람들은 좀 더 신중하게 해서 수익을 더 내고, 어, 수익이 안 난 사람은 조금 더 공격적으로 해서 수익을 더 까먹는, 그런 사태가 일어나는데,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유료 강의나 이런 데서 나, 나오는 뭐 팔십 퍼센트 승률 매매 기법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거는 그게 설령 팔십 퍼센트라도 그런 방법으로 짧은 기간에 단타를 치게 되면은 결국에는 오십 퍼센트 확률로밖에 다 갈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오십 퍼센트 이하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어, 단순히 확률적인 것이지 그 심리적인 것이 포함이 안 됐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제가 자꾸 드리고 싶은 말씀은 또 하나 뭐냐면, 그렇다면은 같은 종목을 계속 매수한다면은 그거는 독립일까 종속일까? 그거는 독립일 수도 있고 종속일 수도 있는데, 내가 산 종목보다 수량이 늘어나거나 내가 산 종목, 내 산 종목의 수량보다 수량이 늘어나거나 아니면은 내가 산 종목의 가격보다 더 싸게 산다면은 그것은 독립으로 바뀐다는 거죠. 이해가 되십니까? 자, 만약에 내가 그 종목보다 비싸게 사요. 그러면은 그거는, 어, 종속입니다. 그리고 내가 산 그 종목을 똑같이 사는데 적게 산다. 그러면은 그것도 종속입니다. 우리가 좀 알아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우리가 점점점, 어, 마지막 파이널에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마지막 파이널에 우리가, 어, 결국에는 종속이 되겠죠. 결국에 종속이 되는데, 이 종속이, 종속이 시작되는 그 내 판단의 그 시작점이, 어, 상승으로 가는 시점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A라는 종목과 B라는 종목, C라는 종목, D라는 종목이 있습니다. 그럼 A, B, C, D라는 종목을 각각 매수를 합니다. 이십 퍼센트씩, 십, 아, 이십오 퍼센트씩. 난 쟤는, 저는 현금이 없습니다. 이러면은 뭐냐면 결국에는 이 매매 기법이 아무리 구십 퍼센트의 확률일지라도 얘는 이런 방법으로 계속하게 되면 승률이 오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런데 반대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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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를 한 열 번을 반복을 하게 되면은 결국에는, 결국에는 수량이 늘어나기 때문에 그렇지만은 얘가 얘 종속이 되고 얘, 얘 종속이 되고 종속이 계속됩니다. 종속이 계속되는데 결과적으로 내가 얘보다 가격을 싸게 사고 얘보다 가격을 싸게 사고 얘보다 가격을 싸게 사고 얘보다 가격을 싸게 사면 이 종속이라는 개념이 상쇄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즉 이 마지막에 산 것만 뭐가 된다? 종속이 될 수 있다. 그렇다면 내가 이 저점에서 사는 매수 기법이 확률이 육십 퍼센트라면, 예, 육십 퍼센트 확률이라면 얘는 무한히 많은 방법, 방법, 무한히 많은 방법으로 했을 때 결국 얘는 승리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조금 이해가 되십니까? 물론 이게 육십 퍼센트가 되면 안 되겠지만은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거예요. 제가 분할 매수에 대해서 왜 말씀을 드리고 그 분할 매수의 시점 그리고 어, 싸게 사야 되는 이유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은 어, 여러분들이 좀 풀리지 않는 그 숙제 중에 하나가, 야, 확률은 높은데 왜 돈이 안 벌릴까? 왜 그런 기법이 맞긴 맞는데 올라가는 건 맞는데 왜 돈이 안 벌릴까 했을 때 그거는 독립적인 요인이 아니라 종속적인 요인이다. 그러면 우리가 어, 이 주식시장에서 이 종속적인 요인을 어, 타개하기, 타개하는 방법은 종목이 나눠지는 순간 이미 종속적으로 돼버리는 거예요. 내가 다른 종목을 사는 순간. 네, 그렇습니다. 왜냐면 내가 다른 종목을 사더라도 내 전체 계좌에 있는 자금은 두 개의 합이기 때문에. 이해가 되시죠? 다만 그 종목을 한 종목을 내가 산 시점보다 싸게 사거나 아니면 내가 산 시점보다 많이 사게 되면은 그거는 어, 독립적으로 어, 작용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 제 어떻게, 어떻게 보면은 오늘 설명드릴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그래서 어, 제가 말씀을 안 드려도 아, 그러면 내가 어떤 식으로 확률적으로 접근을 해야겠다, 그리고 어떤 식으로 내가 매매를, 매매를 해야겠다라는 것이 답이 나오실 겁니다. 그래서 이 점 꼭 참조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투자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